벌의 윙 소리처럼 날숨에 음 소리를 내면서 진동을 느껴보는 호흡법이에요. 몸에 산소를 가득히 채워주는 완전 호흡법이에요.
취준생분들이 되게 오래 앉아있고 뭘 오래 보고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혹시 호흡법 말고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스트레칭 같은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맞아요. 긴장하면 어깨가 제일 먼저 뭉치게 돼요. 자, 어깨를 그냥 정말 가볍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인데요. 어깨를 으쓱 했다가 툭! 이렇게 세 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툭! 다시 어깨를 으쓱 했다가 툭! 그리고 어깨를 들어서 뒤로 넘겨 날개죽지를 허리 쪽으로 쫙 끌어당겨줘요. round shoulder 교정의 제일 기본이에요. 어깨를 들어서 뒤로 열어 날개죽지를 허리 쪽으로 끌어내리기. 팔이랑 함께하면 더 좋아요. 마시면서 팔 만세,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당겨서 끌어당기기. 이렇게 다섯 번 같이 해볼까요? 숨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면서 팔 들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구부려서 어깨랑 날개죽지를 허리 쪽으로 쫙 끌어내려요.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깍지, 이번에는 등 뒤에서 깍지를 낄게요. 그래서 가슴 어깨를 열어서 호흡하기. 내쉬면서 손 두.
그 이왕 알려주신 김에 그 취준생에 도움이 될 간단한 스트레칭 몇 가지 더 좀 알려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오래 앉을 때도 있고, 그리고 무언가를 막 보면서 하니까 목도 되게 아프거든요.
맞아요. 어깨가 아프면 목도 같이 아플 거예요. 어깨가 굽으면 목도 앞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거북목이 되거든요. 어, 누워서도 할 수 있는, 그리고 앉아서도 할 수 있는 필로우 프레스예요. 먼저 어깨가 바르게 정렬이 되어 있어야 하겠죠? 자, 바르게 앉아서 아까 어깨 뒤로 넘겨서 날개죽지 허리 쪽으로 끌어내리고 앉아요. 자, 바르게 앉아서 턱끝을 살짝 당겨요. 고개를 이렇게 숙이지 말고 턱끝만 살짝 당겨서 목이 길어지는 느낌이 들게요. 턱끝을 살짝 당기면 뒷목 위에 있는 상부 경추가 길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인중이랑 미간 사이를 이렇게 뒤로 민다 생각하고 밀어내요. 다시 턱을 들었다가 살짝 끌어당기고 뒤로 밀어요. 그래서 귀와 어깨가 한 선상에 있어야 해요. 자, 여기서 이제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돌려요. 상체는 가만히 있고 고개만요. 끝까지.
자, 이번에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떨궈서 음, 손 머리 위에, 그리고 한 손은 아래로 쭉 뻗어요. 이때 뻗은 손 어깨를 아까처럼 뒤로 돌려서 아래로 당겨주면 우리 상부 승모근이 길게 더 늘어날 거예요. 여기서 호흡하기. 이번에는 세 손가락을 목 뒤에 받치고 턱끝을 당겨서 뒤로 밀어내요. 더 이상 밀어낼 수 없을 때까지 밀었다가 목 뒤에서부터 천천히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으로요. 음. 자, 이때 턱만 훅 들어버리지 말고, 어, 입 다물고 목 앞쪽을 쭉 늘려주는 거예요. 목까지 풀었으면 이제 가슴을 열어볼게요. 한쪽씩 먼저 열 거예요. 우리 바르게 앉아서 한 손은 허벅지 바깥쪽에, 한 손은 의자 뒤를 잡고 트위스트를 할 거예요. 숨 마시면서 골반부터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요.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쏙 끌어당기면서 갈비뼈를 회전시켜주세요. 양쪽 다 하시고요. 이번에는 양쪽 가슴을 다 열 거예요. 자, 살짝 의자 앞으로 나와서 앉아서 손 무릎 위에다 둡니다. 앉은 소고양이 자세예요. 숨 마시면서 손을 허벅지 안쪽으로 당기면서 가슴을 쭉 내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복부를 쏙 끌어당겨줘요. 이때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게요. 자, 또 많이 앉아있게 되면 엉덩이 근육들이 유착되면서 허리 통증이 오게 되는데요. 가볍게 엉덩이 푸는 스트레칭도 알려드릴게요. 자, 의자에 바르게 앉아서 다리 이렇게 사자 모양을 만들어요. 발목을 무릎 위에 얹어놓고, 자, 여기서 무릎이 올라가지 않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골반은 그대로 두고 허리만 구부정해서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숨 마시면서 골반을 세우고 여기 뒤에 있는 골반뼈를 천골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천골서부터 척추를 길게 뻗어서 앞으로 내려가요. 엉덩이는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고요. 그럼 엉덩이 뒤쪽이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와, 선생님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그 취준생분들께 응원의 메시지 있으시면 간단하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취준생 여러분, 자기 자신을 믿어주세요. 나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잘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스스로를 의심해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잘 해낼 수 있을까? 하고요. 그러면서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내 눈에 보이는 능력은 이만큼이지만 내가 몰랐던 나의 숨은 능력은 저만큼 있을 거예요. 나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내가 먼저 알아주세요. 그럼 분명 상대도 내 가치를 알아볼 거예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laughs>
나마스테.